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로부터 20절 말씀, 싸움의 기술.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소개하기를 자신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그렇게 소개하고, 그럼에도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사도의 직분을 맡기셨는데 이것에 대한 감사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한 것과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것이다 하는 사실을 강조하지요. 자신이 긍휼을 입은 경험을 바탕으로 예수님의 오래 참으심을 바울에게도 보이셨고, 바울에게 보이신 이 놀라운 은혜는 이후에 신자들에게 본으로 사용하려 하신다 하는 주님의 뜻까지 전달합니다. 바울은 이 모든 사실을 기록하고 난 다음에 디모데에게 이 교훈을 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는 권면을 하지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 자신이 먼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싸움 싸울 것을 권면했고요. 이후에 교인들에게도 훈계를 받는 것과 신성 모독을 하지 못하도록 가르치고 권해야 될 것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본문 말씀입니다.
본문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깊은 은혜의 체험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은혜를 체험하고 나면 지난날 내가 저질렀던 잘못에 대해 덮으려고 하거나 감추려고 하거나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자랑하는 출발점이 되는 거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맡기신 직분이 얼마만큼 놀라운 의미를 지니고 있는가 하는 것도 깨닫게 되지요. 여기에서 은혜를 체험한 사람과 은혜를 머리로만 아는 사람들의 차이가 나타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잘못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직분 앞에 진지하게 되는 것, 그것이 깊은 은혜 체험의 분명한 모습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주님께서 내게 먼저 은혜를 주신 것은 나를 본으로 삼아 다른 이들에게도 긍휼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자 합니다 하는 주님의 깊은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믿은 자가 마땅히 복음 전해야 할 것, 복음을 드러내는 자 되어야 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듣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는 일이 신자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될 일인 것을 배우게 됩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영적 전쟁이라고 우리는 배웠던 것이고요. 어떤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으니까 양심이 조금 없어도 선함이 조금 보이지 않아도 천국 가는 것 아닌가 하는 이상한 복음, 잘못된 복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이 전하는 중심 메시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에 대한 적용입니다.
먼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은 신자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한 일이고 얼마만큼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은혜 받은 신자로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이지요. 은혜가 여전하다면 내게 맡기신 직분에 여전히 뜨거운 마음으로 충성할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것입니다. 살펴보고 은혜에서 멀어졌다면 속히 돌아와 뜨거운 은혜의 사람 되어야 될 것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나를 통하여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 삶으로 드리는 전도가 나타나야 할 것, 그것을 결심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영적 전쟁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 나타나는 것 배웠습니다. 믿음의 사람 되어야 될 것, 착한 양심을 가진 선한 신자 되어야 될 것 결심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참 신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